시진핑의 권력 유지와 실각 가능성 분석, 중국 내부 권력 구조 변화와 한국에 미칠 영향 전망.
한국 외교에 미칠 영향.
시나리오별 한국 외교에 미칠 영향을 보면 먼저 점진적 권력 이양 시 공격적 외교 수위를 조절하고 미국과의 극단적 대립을 회피하게 될 것이며 실용적 외교 노선으로 전환하게 됨으로써 우리의 대중국 외교 정책에 다소 여유가 생길 것으로 예측되나 반대로 시진핑의 급진적 실각이 발생할 경우 정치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중국의 외교 일관성이 약화되고 민족주의적 외교 정책을 강화하거나 당분간 내부 문제에 집중하고 외교 문제를 후순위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대중국 외교 정책에 변수가 많이 발생하여 우리의 외교 노선에도 당분간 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변수는 한국 외교의 기회와 도전이 동시에 발생하는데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낡은 틀에서 벗어나기 위해 고심 중인 현 단계에서 중국이 덜 공격적인 외교 노선을 취할 경우 한국의 외교적 입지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으나 시진핑의 급진적 실각으로 인한 혼란은 역내 불안정성을 고조시켜 한국의 외교적 부담이 가중될 수도 있습니다. 중국 권력의 점진적 이양, 급진적 실각 여부와는 무관하게 중국의 권력 변화로 인해 대중국 관계는 재설정될 것인데 새 지도부의 등장으로 한중 관계를 재설정할 기회가 마련되고 사드 보복과 같은 경제적 압박이 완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양국 관계 개선의 계기로 작용할 수 있으나 권력투쟁 과정에서 외교 정책의 일관성이 약화될 경우 양국 관계 불안정성이 증가될 위험이 상존합니다.